3주차 구도의 이해와 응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친구들 했던 거 봤는데요. 아직까지는 많이 부족해 보이죠? 예. 그리고 우리가 이제 막 배우는 거기 때문에 좀 많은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디자인도 마찬가지고 이 사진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디자인 수량 또 촬영 수량에 따라 가지고 우리의 실력들이 늘을 겁니다. 그래서 꼭 당부드립니다. 선생님이 늘 얘기하지만은 디자인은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손으로 하는 겁니다. 10장으로 하는 게 아니라 10장, 100장, 1000장, 2000장, 예. 이렇게 많은 수량에 의해서 디자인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밑에 보면은 알겠지만은 선생님은 20년 동안 이 디자인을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기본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는지 선생님이 한번 지금 하고 있는 사례들을 한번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3주차 구도의 이해와 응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가슴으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를 내가 꼭 이해를 해야 된다. 내가 이거를 듣고 조금이라도 발전된 나의 모습을 보여주겠다. 디자인에 내가 써먹어야 되겠다는 어떤 확고한 어떤 의지가 필요합니다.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고, 사실은 우리가 사는 데 있어서 몰라도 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은 우리가 디자인을 하고 싶고 나는 디자이너로서 뭔가 그래도 큰 꿈을 이뤄보겠다 하고 싶은 사람들은 이거를 가슴으로 느끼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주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봤던 친구들의 작품들, 사진을 잘 찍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잘 찍기 위한 방법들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5가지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첫째, 사진 찍는 자세의 중요성. 나는 어떤 자세로 사진을 찍어야 되는가. 둘째, 적정한 프레임의 선택이 중요하다. 프레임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카메라의 앵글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구도의 중요성. 다섯 번째, 많이 찍어야 한다. 이 5가지를 지켜주시면은 사진을 잘 찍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사진을 잘 찍는 자세의 중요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지금 얘기하는 거는 사진을 잘 찍기 위한 방법만이 아닙니다. 지금 얘기하는 거는 우리 조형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좋은 사진, 좋은 영상, 좋은 웹툰, 좋은 디자인, 좋은 그림을 그리기 위한 자세입니다. 여기서 특히 사진은 찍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찍는 자세가 왜 중요하냐? 화면을 수직과 수평을 맞춰주는 게 바로 사진 찍는 자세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마추어 사진을 찍는 사람들은 보면 엉거주춤, 대충 이렇게 찍는 게 대부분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화면에 수직 수평이 맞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그 수직 수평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진 찍는 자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그냥 스마트폰이라도, 지금은 워낙 스마트폰이 고화질 스마트폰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 카메라와 전혀 뒤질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지 스마트폰은 이 작기 때문에 어떤 그립감, 아니면 자세 잡기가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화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최대한 바른 자세를 가지고 좋은 사진을 찍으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서서 찍기, 한번 본인들 어떻게 찍었는지 잘 생각해 보세요. 응? 서서 찍기.
무릎 굽혀 찍기. 네, 항상 우리가 eye view로 찍을 때는 살짝 구부려서 무릎 굽혀서 서서 찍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의 앵글이 수직과 수평에 맞았는지 정확하게 봐야 됩니다. 또 조금 낮은 자세로 찍고 싶을 때는 앉아 찍기. 예, 이거는 책상 다리하고 앉아서 안정된 자세로 팔꿈치를 무릎에 대고 흔들림이 없도록 해준다는 겁니다. 또 마찬가지로 엉덩이로 앉아 찍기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엉덩이로 앉아 찍고 스마트폰을 들고서 이렇게 자세를 취해 보세요. 이렇게 해서 중요한 거는 이걸 실천해야 된다는 겁니다. 선생님이 과제를 내준 이유는 여러분이 가서 서서 찍기를 해보고 무릎 굽혀 찍기를 해보고 앉아 찍기, 앉아 찍기 2 이런 자세를 통해서 수직과 수평이 맞는지, 내가 그냥 엉거주춤 찍었을 때 어떤 사진이 나오고 내가 정말 바른 자세를 가지고 찍었을 때 어떤 자세를 나오고 그걸 스스로가 느끼게 된다는 거죠. 예. 여기 이 URL 링크에서 들어가 보시면은 그 자세에 대한 사진 찍는 자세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외에 카메라 앵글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안정된 자세를 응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린 이런 노력을 했는지 한번 고민해 보세요. 한번 반성해 보세요. 나는 이 한 컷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땅에 누워서, 땅에 엎드려서, 또 이런 기물들을 활용을 해서 찍어 봤는지, 이거 왜 이렇게 찍는지 아십니까? 예, 찍은 결과에 대한 만족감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내가 찍은 사진을 사람들이 다 좋아하고 멋있다고 칭찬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런 어떤 촬영에 대한 어떤 희열감, 이런 것들을 느끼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여러분의 몸을 던져서 이렇게 좋은 화면을 잡기 위한 노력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게 바로 뭡니까? 이게 프로 정신입니다. 예, 내가 어떤 자세든 꼭 찍어보겠다는 어떤 의지들. 그래서 이 자세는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한번 아래 보면은 그 차이를 알 수 있을 겁니다. 바른 자세가 왜 중요할까? 예. 자, 왼쪽 사진과 오른쪽 사진, 예, 어떤 사진이 더 멋있어 보입니까? 어떤 사진이 더 조형적으로 보입니까? 예, 그냥 창살 밖에 보이는 풍경을 찍었을 뿐인데, 예, 이 왼쪽 사진과 오른쪽 사진 차이는 뭐가 있을까요? 예, 자세입니다. 자세. 이거는 왼쪽 거는 무릎 굽혀 정확한 포즈를 취하고 찍은 사진이고, 오른쪽 거는 엉거주춤 서서 찍은 사진입니다. 네. 다음 화면도 바른 자세가 왜 중요할지, 예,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은 예입니다. 왼쪽은 바른 자세로 수직 수평을 맞추지 않고 찍은 사진이고, 오른쪽 것은 바른 자세로 수직 수평을 맞은 촬영한 사진입니다. 한번 비교해 보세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시각적으로 조형이 깨져 있고, 오른쪽은 시각적인 조형이 아주 잘 맞춰졌죠. 여기서 보세요. 그냥 찍은 게 아니라 여기서도 3등 분할. 예. 이렇게 우리가 아무 의식 없이 찍는 게 아니라 어떤 사진이라든지 디자인은 작가의 의도가 명확하게 보이고 작가의 수준, 작가의 시야 자체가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프로의식을 느끼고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사진을 잘 찍기 위해서는 적정한 프레임을 선택해야 한다. 예. 첫 번째, 이제 자세는 우리가 꼭 잘 지켜서 찍을 자세가 돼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적정한 프레임을 선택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예, 이게 두 번째로 중요한 사항입니다. 세로로, 가로로, 뭐 아무렇게나 찍으면, 예, 그렇지 않다는 거죠. 가로 프레임과 세로 프레임에 대한 명확한 의도를 우리가 갖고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가로 프레임은 넓은 바다를 느끼게 하기 아주 적당하죠. 그래서 안정감, 편안함, 친근감, 이런 것들을 우리 어떤 무의식 속에서 그런 것들을 일깨워 준다는 겁니다. 자, 이런 동영상도 보세요. 동영상 촬영도. 이런 데도 보십시오. 3등 분할 법칙이 안 통하는 데가 없습니다. 다. 그쵸? 예.
이거는 일반 사진이고 이거는 동영상을 찍는 동영사진. 그렇지만 다 똑같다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한테 제가 이렇게 가로 프레임, 세로 프레임에 얘기하는 거는 여러분들은 늘 사진 찍을 때 잠깐 생각하고 만드는 겁니다. 응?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우리가 동화 일러스트를 하든 아니면 웹툰을 그리든 마찬가지 되는 거예요. 자, 이 가로 프레임에 이 웹툰 작가가 만든 그림을 한번 보세요. 여기도 구도에 대한 문제가 나옵니다. 구도에 대한 문제. 그냥 그리는 게 아닙니다. 내가 손으로 그리지만은 어떻게? 3등 분할의 구도를 이용한 가로 프레임을 최대한 활용한 거죠. 뭐 넓고 평온하고 아늑하고 이런 느낌들. 우리가 사진뿐만 아닌 이런 웹툰, 또 밑에 포스터에도 그런 것들이 활용된다는 겁니다. 긴 포스터를 통해서 우리가 이런 안정감, 예, 우리가 선생님 이런 걸 응용해서 보여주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제작물을 만들 때 그냥 사진은 사진으로 끝나고 포스터는 포스터로서 끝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포스터 하라고 그러면은 매일 똑같은 A1 사이즈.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은 학생들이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훨씬 더 효과적인 아니면 좀 더 도전적인 디자인에 대한 본인들의 어떤 의지, 아니면 내가 꼭 표현하고 싶은 것들이 있다면은 과감하게 그런 것들을 떨치고 이렇게 가로 프레임은 가로 프레임에 최대한 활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사진은 사진대로, 웹툰은 웹툰대로, 포스터 제작물들은 제작물대로, 이런 것들이 어떻게 회화 작품, 이거는 고흐의 밀밭입니다. 우리가 유명한 고흐의 밀밭인데 마찬가지로 이 고흐의 밀밭에서도 이런 가로 프레임, 또 가로 프레임을 이용한 3등 분할 이런 것들이 잘 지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어떤 조형의 원리로서 프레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장점들을 최대한 살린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세로 프레임. 세로 프레임은 엄숙하고 집중적이고 중압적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근엄해 보이고 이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예.
이런 건축물 사진, 특히 교회당이나 성당 이런 권위 있고 굉장히 우상적인 어떤 그런 건축물들에 많이 사용하는 기법들입니다. 그리고 어떤 지도자를 표현하거나 할 때 세로 프레임을 이용해서 그 사람들의 어떤 가지고 있는 어떤 근엄함을 많이 표현합니다. 자, 이 사진도 보세요. 세로 프레임을 이용해서 굉장히 집중적이면서도 이게 사선구도죠. 사선구도. 사선구도를 아주 100분, 10분, 100분 활용했다는 거. 예. 이것도 일반인들이 찍은 사진인데 이렇게 멋진 사진을 뽑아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보다 훨씬 더 좋은 작품들을 뽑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웹툰이라든지 동화 좋아하는 친구들인데 이런 것도 보세요. 우리가 동화책을 만들 때 늘 똑같은 패턴에 아이 레벨로만 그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세로 프레임, 가로 프레임, 또 low level, high level, eye level 이런 것들을 적정하게 활용을 해가지고 극적인 무언가를 보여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포스터에서도 이 포스터의 느낌과 이 포스터의 느낌을 여러분들이 잘 느끼라는 겁니다. 그 느끼기만 하지 말고 여러분들의 작품에 이런 것들이 충분히 반영할 수 있도록, 예. 작품 할 때 따로, 사진 찍을 때 따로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우리가 자세를 잘 잡았고 그 다음에 가로 프레임과 세로 프레임의 어떤 특징과 감성을 충분히 내가 몸속에 익혔다면은 그 다음에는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게 앵글에 대한 문제입니다. 앵글에 대한 문제. 이어서 사진을 잘 찍기 위한 세 번째 방법. 세 번째 방법은 카메라의 앵글을 잘 잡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예.
앵글은 여러 종류가 있지만은 우리가 꼭 알아야 될 앵글 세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여러분이 그래도 찍어봐서 high angle, eye level, low angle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는 좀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high angle, eye level, low angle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면서 다시 우리는 화면의 구도와 구성을 생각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예. 자, 밑에 한번 보시죠. 자, high angle. 우리가 high angle을 찍을 때, 이거는 사진 작품, 이거는 영상, 영화를 찍을 때, 이거는 웹툰, 애니메이션을 만들 때, 자, 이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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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우리는 디자이너는 내가 사진도 찍을 때도 있고 3D 애니메이션을 만들 때도 있고 2D 애니메이션을 만들 때도 있고 또 포스터를 만들 때도 있고, 그쵸? 자, 내가 포스터를 만든다. 이렇게 high angle을 이용한 포스터의 시각적인 관점들은 어떤지를 잘 우리가 마음속에 느끼고, 내가 어떤 어떤 포스터를 표현하고 싶을 때, 나는 어떤 어떤 동화를 만들고 싶을 때, 아, 이거는 high angle에서 잡아야 되겠다. low angle로 잡아야 되겠다. eye level로 앵글을 잡아야 되겠다. 이런 사고들이 아주 유연하게 넘나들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비교해서 포스터, 사진, 또 영화, 또 애니메이션 이런 거를 비교해서 보여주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창작물을 할 때 이런 기법들을 늘 몸속에서 느끼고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사진은 사진으로서 끝나지 말고. 자, 아이 레벨의 작품들입니다. 사진, 영화, 애니메이션. 예. 포스터라든지 이런 작품들은 아이 레벨은 하도 많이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가장 평범한 사진이거나 제작물들이기 때문에 준비하지 않았고요. 여기서 느낌. high level과 eye level의 느낌. 느낌, 느낌, 느낌. 이거를 넘나들어야 된다는 거죠. 넘나들어야 된다고. 어? 이렇게 생각했다가 또 어느 날 갑자기 아, 이걸 이렇게 그려보면 어떨까? 아, 이렇게 사진을 찍어봤다가 아, 이렇게 아이 레벨로 찍었으면 어떤 느낌이었을까? 이런 상상을 계속해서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마지막 low level. Low level로 만든 찍은 사진과 영화를 좀 더 극적으로 보이기 위한 로우 레벨의 앵글. 이것도 보십시오. 예, 웹툰. 카메라가 아주 이 바퀴 밑에서 위를 본 겁니다. 어떻게? 굉장히 왜곡돼 보이고 굉장히 극적으로 보이죠? 예. 이렇게. 선생님이 low level을 low angle 가지고 사진을 찍으라 아니면 했으면 어떻게 하면 좀 더 극적으로 로우 레벨을 만들어냈을까, 표현할 수 있을까? 예, 그건 스스로 찍어보면서 느끼라는 겁니다. 정말 내가 땅바닥에 앉아서 찍어보고, 누워서 찍어보고, 쪼그려 앉아서 찍어보고, 내가 엎드렸을 때, 내가 무릎 꿇고 앉았을 때, 아니면은 내 엉덩이를 붙이고 찍었을 때, 이런 것들은 스스로가 찍어보고 비교를 해서 내가 느끼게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내가 다음에 사진을 찍을 때는 아, 요런 장면에서는 요렇게 찍어야지 정말 로우 레벨의 로우 앵글의 어떤 느낌이 살더라. 어떻게? 제가 알려줄 수 없습니다. 선생님, 여러분이 직접 해봐야 된다는 뜻이죠. 자, 로우 앵글은 사진이나 영화 촬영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제작물에서도 나온다는 뜻입니다. 어? 프란시스코 교황에 방문했을 때 포스터. 예, 왜? 이분은 세계적인 종교 지도자로서 존경받기 때문에 로우 레벨로서 이분을 좀 더 숭고하게 또 높아 보이고 위대해 보이게끔 이런 포스터를 만들었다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자, 자전거로 유럽 도시 읽기. 자, 이거 보세요. 이거는 자전거의 시점에서 세상을 보고 있는 겁니다. 자전거가 사람보다 낮지만은 자전거의 시선에서 세상을 보고 유럽 도시를 읽는다는 느낌. 예. 이렇게 이런 low level, low angle, 이런 것들이 작품에 스며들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 작품에. 이것도 마찬가지야. 발자취 사진전, 뭐 아주 잘한 포스터는 아니지만은 로우 레벨을 아주 극적으로 그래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또 굉장히 왜곡됐지만은.
아이디어는 그렇게 뛰어나진 않지만은 여러분이 이런 로우 앵글, high angle, eye level의 어떤 느낌들이 작품 속에 스며갈 수 있도록 선생님이 강조해 주는 겁니다.